시편 오십육 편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책에 기록되는 눈물의 기도, 주님의 책에 기록되는 눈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타이틀을 보게 되면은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시편의 배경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혔을 때입니다. 사울왕의 추격이 계속되고 더 이상 이스라엘 땅에 도망 다닐 곳이 없다라고 다윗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왕 가드, 블레셋 다섯 개 도시 국가 아닙니까? 그 중에 한 도시 국가인 가드 왕에게 도망을 갑니다. 근데 블레셋 신하들이 다윗은 사울 왕보다 더 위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죽여야 됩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다윗이 적국에 들어가서 포로가 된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이 온전한 사람이 아닌 것처럼 미친 척을 하죠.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합니다. 이때 블레셋 사람들에게 들들 볶임을 고문을 당하죠. 이때의 그 두려움을 일 절과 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마치 짐승이 사냥한 것을 먹듯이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하루 종일 잠을 재우지 않고 다윗을 고문하고 괴롭혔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다윗을 고문하고 있었던 거죠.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순간이겠습니까? 블레셋 적진 속에서 오직 살고자 다윗이 마지막까지 가졌던 믿음 두 가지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내 편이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대신해서 내 원수와 싸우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오늘 이 시편을 보게 되면 하나님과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 대적을 비교를 하죠. 다윗을 괴롭히고 핍박하는 원수들은 누구입니까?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당연히 이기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이라면 어느 인간이 다윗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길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합니까? 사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십일 절의 말씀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라고 말합니다. 다윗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혈육을 가진 인간이 자신에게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해요. 이게 다윗의 믿음입니다. 다윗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정말로 생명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 위대하시고 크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는 것이 내가 승리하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은혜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요. 하나님과 인간과 비교한다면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고 전능하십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울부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서셔서 우리 앞, 앞서 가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합니다. 오늘 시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한다는 말이 반복적으로 나와요. 사 절 상반절 보게 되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라고 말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한다 라고 말하고, 십 절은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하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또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라고 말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한다 라고 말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늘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찬송한다 라고 말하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구약의 말씀이겠죠. 일반적인 하나님의 말씀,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언약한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일반적인 약속의 말씀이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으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언약일 수도 있는 거죠. 개인적인 말씀, 언약의 말씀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기름 부으시고 왕으로 세우신다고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 언급된 주님의 말씀입니다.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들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죠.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뭡니까? 나의 눈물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다윗은 사울왕에게 쫓겨서요, 유다 광야로 도망을 갔다가 가족들이 위험하니까 가족들을 이끌고 조상 가운데 룻이 모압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모압으로 도망을 가서 가족을 모압 땅에 맡기죠. 그리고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라고 그러니까 유다 땅에 돌아와서 광야에서 계속해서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가죠. 이렇게 방황하는 나그네 인생을 십여 년 동안 살았습니다. 이때 다윗이 흘린 눈물이요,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다윗이 흘린 눈물은 지금 어디에 담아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병에, 주님의 병에 담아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병에 담을 정도로, 주님의 병에 담을 정도로 많은 눈물을 흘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이 흘린 눈물이 많기도 하지만 다윗이 흘린 눈물을 하나님의 병이라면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속에 담아달라는 의미죠. 하나님의 마음속에 담아달라는 의미죠. 다윗이 눈물로 쓴 수많은 기도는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다윗은 찬양합니까? 주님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말하잖아요. 다윗은요, 자신이 눈물로 쓴 이 눈물의 기도는 주님의 병에 담길 뿐만 아니라 주님의 책에 기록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책에 하나님의 마음에 담겨졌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것을 찬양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하나님이 한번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그 언약의 말씀을 찬송하며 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시 눈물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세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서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의 병, 하나님의 마음에 담겨집니다. 우리 눈물의 기도는 눈물이 먹물이 되고 기도가 붓이 되어서 하나님의 책, 주님의 책에 기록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따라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찬송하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윗은 이 눈물의 기도, 주님의 병에 담겨지는 이 눈물의 기도, 이 눈물의 기도가 주님의 책에 기록되고 그것이 반드시 응답됨으로 말미암아 그가 마지막에 하는 결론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졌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실족할 뻔, 죽을 것 같으니까 아무도 도와주는 자 없고 진짜 적진에서 이제는 하루 종일 닥달하며 고문당하고 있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제 끝이라 라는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자신의 편에 서서 자신을 구원하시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늘 하는 게 뭐예요? 예배죠. 늘 그 은혜가 감사하고 그 은총이 감사하고 그 보호하심이 감사하니까 감사제를 드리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 앞에 생명의 빛으로 다니게 하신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만 의지하고 살아가면 항상 하나님 앞에 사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둠에서 두려움에서 생명으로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좋으신 하나님만을 끝까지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끝까지 믿었습니다. 하루 종일 시달리는 고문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나에게 두신 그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신실하게 이루실 것을 믿기에 그 말씀을 찬송하면서 눈물을 먹물 삼고 기도를 붓을 삼아 하나님의 책에 기록하였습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주님은 한 번도 다윗에게 그 기도를 어긴 적이 없이 응답하셨습니다. 늘 그의 입술에 찬송을 주셨고 감사를 주셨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섬기는 즐거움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즐거움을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늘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생명의 빛으로 다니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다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 섬기는 즐거움, 하나님 의지하는 행복, 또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비록 눈물을 흘리는 기도일지라도 이 눈물의 기도가 반드시 하나님의 마음속에 담겨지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늘 확신하며 기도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